길이 왜 이럴까? 아! 돌에 걸려서 넘어졌어. 와, 큰일 났다 진짜.
아니, 야, 너 돌았으면 일로 왔어야지. 왜 일로 오냐고. 너 길 좋은 데 놔둬놓고 일로 왔어.
아, 이 돌에 넘어진 거야. 몰라.
돌을 밟으면 안 되지.
이것 봐, 돌도 있잖아. 씨. 어떡해. 아, 아 진짜 어떡해. 이래가지고. 아빠는 늦게 와 화났어?
아니,
나는 준비할 게 많잖아.
달아,
아빠는 늦게 와 화났어?
아니,
나는 준비할 게 많잖아.
달아보지 와. 달아보지 보면 돼. 뭐 있는데?
가방에 있다. 근데 없다. 이게 없다. 안 된다. 도착해서 뭐 이렇게 찍으면 찍지.
아, 땡기 안 가져왔나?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빠랑 부녀지간끼리 밀양 얼음골로 투어를 다녀오겠습니다. 합천이나 청도까지는 제가 몇 번 가봤는데 여기 밀양까지 장거리는 제가 처음이라서 조금 많이 걱정은 되는데 우리 아빠가 있으니까 괜찮겠지? 예, 덕분에 오늘은 저도 장거리를 달릴 예정이라 장비 풀 착용. 답답해서 장비 착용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오늘은 메쉬 자켓까지 그리고 부츠까지 꼼꼼히 챙겨 입고 왔습니다. 네, 배터리가 두 시간은 못 가요. 그래서 풀로 촬영은 못하고 가다 가다 중간중간에 길이 좋은 곳에 괜찮은 곳부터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 아빠는 지금 주유소에 갔다가 다시 합류하는 걸로 가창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자, 이제 출발. 아빠, 조금 더 속도 내자. 빨리 갔다 와야지. 지금 아빠하고 밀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밀양은 초여행길인데 생각보다 대구에서 진짜 멀어요. 저기 앞에 로드 서신 분이 저희 아빠. 오늘 동생도 같이 시간이 맞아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동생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아빠하고 나하고 둘이서만 가는 걸로. 여기가 무슨 마을인 것 같아요. 얼음골에 사과가 유명해서 여기저기 사과를 판매하는 곳이 많이 보입니다. 길 잘못 들었는 것 같은데? 응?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길 잘못 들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길이 왜 이럴까? 어떡해. 어떡해.
어.
아, 어떡해.
어.
와, 큰일 났다, 진짜.
아니, 야. 너 돌았으면 일로 왔어야지. 왜 일로 오냐고. 너 길 좋은 데 놔둬놓고 일로 왔어.
아, 이 돌에 넘어진 거야. 몰라.
돌을 밟으면 안 되지. 이 브레이크 발판도 빠져가지고 브레이크 이거 왜 할 건데, 이거. 이거 왜 갈래, 이거. 많이 멀리 와가, 이거까지 빠와가지고.
아.
응?
이거 봐, 돌도 있잖아, 씨. 어떡해. 아, 아, 진짜, 어떡해. 이래가지고. 아, 내 슬라이더. 아, 안으로 밀려 들어갔네. 해물파전. 산채정식 점심으로 먹고 얼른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